자, 일단 이제 우리가 제목이 뭐라고 써 있냐면 통계는 이제 대표값이랑 뭐가 있냐면 산포도가 있어. 그치?
네.
자, 이제 어차피 선율이는 방학 때 한번 했으니까 알긴 아는데 대표값은 어떤 자료들의 전체 특징을 뭐 하는 거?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을 대표값이라고 불러. 그래서 우리가 대표값에는 뭐하고 뭐가 있냐면 평균하고 그 다음에 중앙값하고 최빈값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뭐하고 뭐가 있다고? 평균, 대표값에는 누가 누가 있다고?
대표값,
평균, 그치.
평균, 중앙값, 최빈값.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근데 얘만 있는 게 아니라 등등등등이 사실 있는데 중등 과정에서 이렇게 세 개를 배운다 이거야. 그치? 그리고 이 대표값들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바로 뭐가 된다? 평균이 되는 거야.
평균.
그치? 그래서 평균은 그냥 저기 옛날 뭐 초등학교 때부터 한 것처럼 자, 일단 변량이라는 건 자료의 그냥 값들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점수라고 하면 각자 점수들 뭐 37점, 57점, 98점 뭐 이렇게 되지. 그 점수 하나하나를 변하는 양이라고 해서 변량이라고 불러. 걔네들의 총합을 뭐로 나눈다? 변량의 수로 나눈 게 평균이겠지? 그래서 4, 5, 2, 9 이 변량들의 평균은 자, 다 더해서 4로 나누면 되겠지. 어렵지 않지, 평균은? 그치? 그게 이제 평균이고, 중앙값은 이제 작은 순서부터, 작은 거부터 큰 순서대로 쭉 나열을 해. 그래서 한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게 중앙값이야. 뭐라고? 한 가운데 위치하고 있으면 돼. 그치? 그래서 이제 저기 뒤쪽에 살짝 봐봐. 중앙값은 자, 변량을 무슨 값부터? 작은 값부터 뭐 순서대로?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위치상 한 가운데 놓여 있는 값이 중앙값인데, 근데 이제 약간 문제가 있는 게 만약에 변량의 개수가 홀수야. 그러니까 이렇게 1, 2, 2, 3, 5처럼 홀수야. 5개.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쭉 나열하면 자, 딱 세 번째 값인 2가 무슨 값이 되는 거야? 중앙값이 되겠지. 홀수개면. 그치? 그래서 세 번째 값이 이제 중앙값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변량의 개수가 짝수개야. 그러면 1, 2, 2, 3, 5, 5거든? 채원아, 근데 이렇게 6개가 있으면 한 가운데 값이 누구야? 한 가운데 값이 있어, 없어? 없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자료가 짝수개면 그 세 번째랑 네 번째 있잖아. 가운데 있는 두 개. 얘네들의 평균이 무슨 값이 된다? 중앙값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2하고 3인데 얘네들의 평균 얼마야? 더하면 2.5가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변량 중에서 아닌 게 중앙값일 수도 있어. 그래서 변량하고 이렇게 다른 중앙값이 나올 때는 자료의 개수가 뭐일 때 일어난다? 짝수일 때 그런 일이 일어난다. 생각할 수 있겠지? 응, 그치? 그래서 자, 자료가 홀수개면 한 가운데가 중앙값이고 자료가 짝수개면 가운데 두 개의 뭐가 평균이 무슨 값이 된다? 중앙값이 된다. 알겠지? 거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자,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평균 다시 앞으로 잠깐만 갈게. 평균이 일반적으로 되게 좋댔잖아. 그치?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평균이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평균은 요 개념 때문에 여기 읽어봐. 평균은 뭐라고 했다? 대체로 자료 전체의 대표 경향을 잘 나타내는 것이니까 대표 값으로 굉장히 좋아. 근데 평균은 무슨 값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극단적인 값에 영향을 많이 받아. 극단적인 값이 뭐냐면 막 이제 뭐 어떤 점수들이 70점, 80점, 90점 이렇게 있는데 어떤 점수가 하다가 200점이야. 그리고 확 큰 게 있어. 그러면 걔 때문에 평균이 그냥 커지는 경향이 있거든. 그러면 좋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뭐가 된다? 자료 전체의 대표적인 경향을 평균으로 나타내기가 좀 어렵거든. 그러면 이럴 때는 대표값을 평균 말고 뭐로 쓰는 게 좋을까? 그럴 때 중앙값을 쓰는 게 좋아. 알겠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누가 좋으나 평균이 좋으나 무슨 값이 있을 때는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평균보다 누굴 사용하자? 중앙값을 사용하자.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이제 자료들이 있는데 봐봐. 73점, 85점, 77점, 10점, 80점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대충 다 비슷한 점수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10점처럼 무슨 값이 있어? 극단적인 값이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전체의 대표를 나타내기가 어려우니까 이때는 평균보다는 뭐가 더 좋다? 중앙값이 좋다. 뭐 있을 때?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알겠지? 그래서 여기 자 여기다가 고양이가 말하는 말을 줄쳐놔 얘들아. 알겠지? 자, 자료의 값 중에서 매우 크거나 무슨 값이 있을 때는 매우 작은 값이 있는 경우에는 평균보다는 언제가 더 좋다? 중앙값이 더 대표값으로 적당합니다. 알겠지? 그 외에 딴 데는 그냥 다 평균이 더 좋은 거야. 일반적으로는. 자, 됐어? 그래서 이제 이 중앙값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을 필요가 있어. 자, 위치 일단 이렇게 세 가지를 알고 있어야 돼. 홀수개면 한 가운데 수가 중앙값이고 짝수개일 때는 가운데 두 개의 평균이 중앙값이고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평균보다는 뭐가 더 좋다? 중앙값이 대표값으로 더 좋다. 이런 얘기야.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최빈값이라고 있는데 최빈값은 그냥 가장 빈하다는 뜻인데 가장 많이 나타내는 값이 최빈값이야. 알겠지? 그래서 최빈값은 그러면 이제 최빈값은 꼭 하나가 아니라 몇 개일 수도 있냐면 두 개 이상일 수도 있는데 봐봐. 1, 2, 2, 2, 3, 4야. 그러면 2가 몇 번 나왔어? 세 번 나왔지? 그러면 최빈값은 누구를 선택한다? 2를 선택한다. 얘처럼 1, 3, 3, 5, 5야. 그러면 3도 두 번 나왔고 5도 두 번 나왔잖아. 그러면 최빈값은 누구다? 3하고 5다. 그래서 최빈값은 항상 한 개가 아니야. 몇 개일 수도 있다? 두 개 이상일 수도 있어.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게 만약에 다 똑같이 3, 3, 3, 3이야. 그럼 얘가 누구가 더 많이 나온 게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이럴 때는 최빈값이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최빈값이 뭐하다? 없다 얘들아.
됐어? 그러면 이제 보통은 평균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뭐가 더 좋냐면 중앙값이 대표값으로 더 좋아. 근데 이제 최빈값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데, 만약에 내가 이제 가게를 해, 장사를 한다고 쳐봐. 그래서 내가 신발 가게를 하는데 뭐 모든 사이즈를 딱 똑같이 10켤레씩 갖다 놓을 필요는 없지. 그러면 보통 어떤 걸 갖다 놓는 게 좋냐? 많이 팔리는 걸 많이 갖다 놓는 게 좋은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제 신발 가게를 하는데 보통 여자 사이즈는 240mm, 남자 사이즈는 한 270mm가 많이 팔려. 그러면 당연히 이 많이 나오는 값들을 뭐 해? 많이 갖다 놓겠지.
네.
그러면 이제 내가 신발 가게 사장이라면 최빈값을 이용해서 뭐를 사용하는 게 좋다? 대표값을 사용하는 게 좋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지금까지는 자, 봐봐. 대표값에서 평균하고 중앙값은 얘네들이 다 어땠어? 수량이 대표값이지. 그치? 그런데 최빈값은 예를 들어서 이제 꽃을 조사한다고 쳐봐. 그러면 꽃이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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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뭐 국화, 국화 두 번 나왔고, 그 다음에 뭐 할까? 국화 말고 카네이션, 카네이션 이렇게 한 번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최빈값은 누굴까, 얘들아? 장미지. 그치? 그러면 수량이 아니라 뭐일 수도 있다? 이렇게 그냥 뭐야? 물건일 수도 있어. 알았지? 알았어? 그래서 이때는 최빈값이 숫자가 아니라 뭐일 수도 있다? 장미 자체가 뭐일 수도 있다? 최빈값일 수도 있다. 이해 갔어? 그동안 평균하고 중앙값은 숫자잖아. 그치? 근데 얘네는 그냥 자료 자체일 수도 있다는 거. 알겠지? 그게 최빈값의 특징이다. 자, 됐어? 이해 갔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한번 봅시다. 자, 1번부터 그냥 대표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볼게. 1.1번 가자. 자, 6명의 듣기평가 조사하는데 뭐를 구하래? 평균을 구하래. 그러면 다 더해서 몇으로 나눠주면 된다? 6으로 성실하게 나눠주면 돼.
16,
왜?
16 아니에요?
아, 안 해봤어. 선생님 또 11, 17, 19, 15. 아, 계산해보니까 16이야? 이걸 얼마로 나누면 된다고? 6으로 나누면 된다고? 아, 그치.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평균 계산해 주시면 돼. 그런가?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28이고, 이렇게 두 개 하면 34가 되고, 이렇게 두 개 해도 34가 되니까 68에다가 28 더하면 얼마야? 96이 되고, 얘를 6으로 나누면 6, 1은 6. 그러네. 잘했네. 16 맞네. 이렇게. 자, 됐어? 그치. 요렇게 해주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어렵지 않지, 평균은? 근데 여기 1.2번처럼 이렇게 줄기 그림 애들 못 읽는 애들이 있어서 잠깐 얘기 좀 해. 이거 줄기 그림은 중학교 1학년 때 한 건데, 줄기가 10의 자리고 잎이 무슨 자리야? 1의 자리. 그럼 자료로 요건 얼마로 읽어야 돼?
26,
26. 그 다음에 얘는 얼마? 27. 그 다음에 얘는 31, 33, 36, 36, 그 다음에 40, 41, 43, 그 다음에 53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야.
31,
그래서 얘를 다 더해서 얼마로 나누면 된다? 10으로 나누면 뭐가 나온다? 평균이 나온다. 이건 어렵지 않지?
네.
자, 1번은 됐고 뒤로 가서 이제 하나 더 풀게. 최빈값. 아, 3.1번 보자. 3.1번은 얘를 무슨 값을 구하래? 중앙값을 구하래지? 그러면 중앙값은 1단계는 어떻게? 작은 것부터 뭐하대로 쓴다? 순서대로 쓸다. 그래서 일단 1, 1, 1이 두 번 있어. 그 다음에 누구 써야 되지? 4 쓰고 5 쓰고 6 쓰고 7 쓰고 8 쓰면 돼. 자료가 하나, 둘, 셋, 넷 몇 개야? 짝수개야, 홀수개야?
홀수요.
홀수개네. 그러면 7개니까 딱 가운데인 몇 번째 값을 써줘야 된다? 둘, 넷, 여섯, 일곱. 5를 써줘야 되지, 한가운데? 그치. 그래서 네 번째 값을 선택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그냥 위치상 가운데 있는 게 중앙값이고, 만약에 짝수개면 가운데 두 개의 뭐를 구하면 된다? 평균을 구하면 된다. 이것도 어렵지 않지, 얘들아?
네.
다 됐어. 그치. 자, 근데 이제 4.1번이 좀 잘 나오는데, 만약에 이제 4.1번처럼 이렇게 나왔어. 평균은 다 더해서 나누시면 되고, 중앙값은 쭉 나열하면 되는데, 자, 이거는 두 번째 문제 때문에 내가 지금 풀어보라고 했거든. 직접 계산 안 하고. 자, 평균과 중앙값 중에서 어느 게 대표값으로 적당해, 얘들아, 이럴 때? 어느 게 더 적당할까? 평균일까? 중앙값일까?
중앙값.
중앙값이지? 그치? 중앙값이다. 요거는 시험에서 물어보기가 좋아, 수행에서도. 왜 그럴까? 왜? 누구 때문이야?
1.
1이라는. 여기 1. 그래서 1, 1, 1이 극단적인 값이므로 평균은 뭐로 적당하지 않다? 대표값으로 적당하지 않다. 이러면 되겠지? 평균은 대표값으로 적당하지 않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얘들아. 알겠지? 1이 극단적인 값이 있어서 그래. 자, 평균하고 중앙값은 알아서 구할 수 있지? 이건 쉽지? 됐어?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이제 최빈값. 최빈값은 가장 많이 나오는 값이거든? 일단 쭉 보면 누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
16.
아, 16이야. 16이 지금 몇 번 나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나오는구나.
네 번.
16 맞네. 그치? 16 맞지? 응. 자, 그러면 이제 6.1처럼 모자 가게야. 그러면 모자 가게라는 상황 자체가 어때? 당연히 대표값으로 많이 팔리는 걸 많이 갖다 놔야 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때 대표값으로 누구가 제일 좋지? 최빈값이 더 좋은 거야. 이거는 상황이 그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이때 이제 최빈값이 가장 대표값으로 좋고, 그치? 누가 최빈값이냐? 요 모자 가게에서는 58, 58이 지금 4번.
58.
그러네. 58cm다. 단위 써줘야 돼. 성공 애들 단위 안 쓴 애들 틀렸다. 점수 다 깎였어.
아, 진짜요?
네. <laughs> 중요하게 생각해, 그거는.